영국에서 무려 34년 동안 추적 연구를 한 경우에서 굉장히 재밌는 단서가 잡혔는데요. 안 좋은 식습관을 갖고 계신 분들이 치매가 걸릴 확률이 30%나 높아졌어요. 지난 30년간 600여 개 정도의 약들이 임상시험을 거쳐갔는데요. 미국에서는 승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의사들이 잘 쓰지 않는 약입니다. 어떻게 하면 선생님 최대한 치매 안 걸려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꼭 말씀드리는 거는 뇌에서 좋은 호르몬이 나옵니다. 치매에 걸리기 전에 나타나는 전조 증상은요, 많은 분들이 단어 기억 못하시고 전화번호 기억 못하시고 그런 걸로 오해를 하시는데요. 뿐만이 아니라 일 처리가 어려워지십니다. 당연히 노화 때문에 수행 능력은 느려지기는 마련인데요. 큰 실수들이 일어납니다. 돈 계산이 잘 안되고 빌을 페이를 해야 되는데 그거를 잊어버리시는 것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본인이 느끼기에 아, 기억력이 줄어들었나 감퇴됐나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주위에서 엄마 내가 이거 얘기 전에 했잖아, 기억 안 나? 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더 큰 단서예요. 내가 일 처리하는 것들이 잘 안 된다고 주위에서 말을 해주는 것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특정 음식 때문에 치매가 유발된다라고 하는 연구를 찾아보기는 굉장히 어렵지만은요, 치매가 있으신 분들을 역학조사를 해봤을 때는 안 좋은 식습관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았죠. 예를 들어서 영국에서 1985년도부터 2000년대까지 무려 34년 동안 추적 연구를 한 경우에서 굉장히 재밌는 단서가 잡혔는데요. 당뇨가 진단이 된 나이가 어릴수록 치매에 걸릴 확률이 더 높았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 뜻은 내가 얼마나 오랫동안 당뇨를 앓았는지가 치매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식습관 꼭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한 기름에 튀긴 탄수화물도 좋지 않습니다. Advanced Glycation End Product라고요. AGE가 이제 튀긴 음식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과자들도 좋지는 않고요. 또 햄, 소세지와 같은 가공육에서도 니트로사민이 많기 때문에 뇌세포에 건강하지 않습니다. 지방보다 탄수화물이 치매에 더 치명적이기는 한데요. 또 간접적으로 보면은 지방이 높으면은 콜레스테롤이 높아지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은 1차 담즙과 2차 담즙을 올리기 때문에 2차 담즙이 치매와 연관성이 깊다고 얘기를 해요. 좋은 건강한 지방을 섭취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건강한 탄수화물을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약하면 정제탄수화물과 포화지방을 최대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일 끝나시고 피곤하시기 때문에 식사하신 다음에 눕는 습관이 있으신데요. 일단 칼로리가 들어왔으면요, 그거를 써먹어야 돼요. 안 쓰게 되면은 몸에 축적이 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도 올라가고 당뇨에 위험합니다. 이 콜레스테롤과 당뇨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치매의 위험성을 올리기 때문에 꼭 식사하시고는 운동까지 연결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을 모셔놓고 재밌는 연구가 있었어요. 하룻밤만 못 주무시게 하고 아밀로이드 PET scan을 찍었습니다. 아밀로이드가 치매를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하룻밤을 못 주무시게 했는데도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또 다른 연구가 재미있었던 거가 5, 60대 때 6시간 이하로 주무시는 분들은 나중에 노후에 가서 77세, 78세 되셨을 때 치매가 걸릴 확률이 30%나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수면이 아니에요. 숙면을 취하면서 찌꺼기들을 없앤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 찌꺼기가 계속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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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적된다고 생각하시면은 치매와 직관되는 연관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뇌 기능 향상에 대해서 치매 전 단계 환자분들이 많이 질문을 하십니다. 치매에 걸릴 것이 바로 코앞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선생님 최대한 치매 안 걸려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꼭 말씀드리는 거는 운동, 운동, 운동이고요. 두 번째가 식습관이고 세 번째가 두뇌 활동입니다. 여태까지 제가 근력 운동을 굉장히 emphasize를 많이 했는데, 왜냐면은 한국 어르신들은 유산소 운동은 잘하세요. 유산소 운동 치매 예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숨 쉬는 거가 좀 가쁘고 땀이 날 정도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한 단계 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은 거가요. 이렇게 땀이 나고 살짝 숨이 차면은요, 뇌에서 좋은 호르몬이 나옵니다. Brain Derived Neurotrophic Factor, BDNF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요. 그 녀석이 아밀로이드를 제거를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는 거가 아니라 심박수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서 땀이 나고 숨이 차야 돼요. 이게 근력 운동을 하실 때도 땀이 나고 숨이 조금 차거든요. 하지만 그거를 계속 유지를 해주시는 것이 근력 운동 하시면서 이런 베네핏을 보는 방법이고요. 정확하게 내가 어디까지 맥박을 올려야 되는지 좀 알려드리면은요, 220에서 여러분의 나이를 빼세요. 그리고 거기에 70%, 예를 들어서 50세시라면은요, 220에서 50을 빼고 거기에 70%를 하면은 119가 나와요. 기본 맥박이 보통 70에서 80 정도 기본적으로 나오실 거고, 이제 스마트워치를 차시고 운동을 한번 해보세요. 맥박이 100으로 올라가고 110까지 올라가시는 것 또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처음에는 70%로 하지 말고 한 60%, 50%로 이제 좀 낮게 시작을 하시는 것도 괜찮으시고요. 하지만 목표는 70% 정도로 해서 맥박을 그 정도까지 올려놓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렇게 운동을 했을 때에 뇌의 해마가 자라는 것도 65세 시니어분들한테 연구가 입증이 됐고요. 사이즈가 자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분들을 인지능력 평가까지 운동하시기 전과 후를 봤는데요. 무려 1년 만에 통계학적으로 의미가 있는 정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운동은 두뇌 건강 관련 훈련이나 식단보다 배는 치매 예방에 더 효과가 있다고 입증이 되어 있습니다. 흔히 식단이라고 생각하면은요, 여러분들이 마인드 식단과 지중해 식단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과일 중에서도 베리를 더 많이 드시는 것, 오일 중에서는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시는 것, 기름진 생선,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을 드시는 것, 야채, 과일 많이 드시는 것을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저는 노년내과 진료를 하기 때문에 어르신들께 익숙하지 않은 것들을 설명해 드리는 것을 싫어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적용하실 수 있는 것처럼 말씀드리면은요, whole foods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장에서 만들어낸 정제 탄수화물이 아니라 정말 땅에서 자란 곡물과 쌀, 과일, 야채를 드시는 게 좋고요. 햄 소시지와 같은 가공육이 아니라 생선, 소고기와 같은 나오는 대로 드시고요. 소다가 아니라 정말 물, 보리차와 같은 차, 자연에서 나오는 음식들을 섭취를 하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가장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직접 실천해 볼 수 있는 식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치매를 예방을 하는 두뇌 운동은 많은 연구가 됐었는데요. 효과가 다 미미했기 때문에 우리가 연구를 어떻게 잘못한 거지 고민을 많이 했어야 됐었어요. 예를 들어서 한 시니어분들께 수도쿠라든지 두뇌 활동 게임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가르쳐드리고 훈련이라고 저희가 드렸더니 치매가 걸리셨는데도 수도쿠는 잘하세요. 하지만 다른 분야에서 인지력이 저하되셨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 효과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두뇌 활동을 올려줘야 되지? 라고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 중에서 두 가지만 효과가 있었는데요. 핑거 스터디와 액티브 트라이얼 두 개가 있었어요. 근데 둘 다 multimodal이에요. 운동도 하면서 식사도 관리해드리면서 혈관도 건강하게 하면서 거기서 추가를 한 것이 두뇌 운동이었어요. 근데 그 두뇌 운동이 단순한 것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한 배움, 관심이 있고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포괄적으로 배우는 것, 그것까지 갔더니 겨우겨우 이 액티브 트라이얼과 핑거 트라이얼에서는 인지력이 향상되는 것이 입증이 됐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학력이 높을수록 치매에 걸릴 확률이 더 낮다라는 연구 결과예요. 제가 이것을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치매가 없으시고 40대, 50대라시면요, 학력에 상관없이 배움이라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익숙하고 즐거워하시는지, 고학력이라는 것은 공부하는 것을 좋아하고 배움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 모두 배우는 거 다 좋아하실 거예요. 유튜브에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것도 배움이세요. 배우고 내 걸로 만들어서 써먹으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의학이라는 것을 보고 습득을 못했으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지를 못해요. 그런 것처럼 진정한 배움이란 글에 있는 지식이 아니라 내 걸로 만들고 내가 출력을 할 수 있을 정도까지 가시는 것이 배움입니다. 거기까지 가시면서 두뇌 운동을 그렇게 하시면은 치매 예방은 분명히 되실 것입니다. 치매는 증상입니다. 진단이 아니에요. 이게 알츠하이머 치매인지 혈관성 치매인지 레비소체 치매인지 그런 것들이 진단이 들어가는 거고요. 일단 증상이라는 것을 볼 때는요, 치매 증상은 인지력 검사 평가에서 점수가 낮게 나오고 생활에 얼마나 영향이 있는지까지 봐야지 치매라고 합니다. 제가 뇌를 찍어봐야 됩니다 라고 하지 않았어요. 뇌는 찍어보는 것은 의사들이 혹시나 뇌에 종양이 있는 아니면 뇌졸중이 크게 있었던 것들이 없는지 그냥 보려고 평가를 하는 거지, 영상으로 인해서 저희가 치매를 진단하지는 않고요. 인지능력 점수가 낮고 일상생활까지 영향이 있다면 치매고요. 점수는 낮게 나오는데 평가 기준이 하나 정도 낮고 일상생활에는 영향이 없을 때는 치매 전 단계로 불리고요. 건망증 같은 경우에서는 인지능력 평가까지 정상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는 큰 문제가 없고요. 예를 들어서 83세 어머님이 처음에 아드님과 같이 오셨었는데 아드님 걱정하시는 게 우리 엄마 치매 걸리신 것 같다 라고 하셨는데, 그때 어머니는 넘어지셔가지고 척추뼈가 골절이 되셨었고 통증이 있으셔서 잠도 못 주무셨고요. 3개월 전에 남편분도 돌아가셔가지고 우울증에 시달리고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드님한테 치매 검사를 지금 하게 되면은 위험합니다. 우울증을 먼저 치료하고 통증을 관리하고 수면을 개선을 해드렸고, 3개월 후에 어머니가 웃으면서 내원을 하시는 걸 보면서 그때 치매 검사를 했더니 어머님은 정상으로 나오셨어요. 그런 것처럼 지금은 건망증과 치매라고는 얘기는 했지만 이 어머님이 그때는 일시적으로 나타났었던 가짜 치매, 가성치매가 원인이었었던 거고요. 흔히 환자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건망증이라는 것은 작업기억의 과부하입니다. 전화번호가 7개 숫자인 것처럼 사람이 한 번에 수행을 할 수 있고 외울 수 있는 것이 7개 정도 되거든요. 하지만 여덟 번째 거가 들어오게 되면은 처음에 들어왔었던 거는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우울증이 있거나 불안증이 있거나 여러 질환 때문에 7개에서 5개, 3개로 줄을 수가 있고요. 너무 복잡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수행을 하는데 새로운 여덟 번째가 들어왔을 때 첫 번째가 나가는 거는 너무 당연해요. 그래서 그것을 건망증이라고 봅니다. 저희 의사들도 의학 지식을 많이 접하고 환자를 많이 보면서 뇌가 과부하될 때가 있어서요. 저희들도 하는 방법은 노트를 꼭 씁니다. 노트를 써서 내가 이거는 꼭 기억해야지 라고 해놓으면은 건망증을 예방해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이겠죠. 최근에 lecanemab이라는 아밀로이드를 향한 항체가 치료제로 FDA 승인을 받았습니다. FDA 승인을 받은 것이 노년내과 전문의들과 신경내과 선생님들이 그렇게까지 크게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왜냐면은 아밀로이드를 죽이면서 조금 조금씩 작은 염증들이 발생하거든요. 하지만 뇌는 국한되어 있는 두개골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뇌에서 염증이 조금 조금씩 생기면서 brain swelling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사망하시는 분들도 그 임상시험에 꽤 많았거든요. 근데 조금 조금씩 용량을 올려갔을 때 효과가 미미하게 좋아졌다라는 가정하에 FDA에서 승인을 줬는데요. 이 약은 아직 한국에서는 출시가 되지는 않았지만 미국에서는 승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의사들이 잘 쓰지 않는 약입니다. 아직까지는 임상시험 쪽으로 더 연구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대학병원 쪽에서만 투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 30년간 600여 개 정도의 약들이 임상시험을 거쳐갔는데요. 20년 전 두 가지 약이 승인된 다음부터 그 두 가지 약도 효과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아직은 조금 더 연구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치매 자가진단법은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불안한 마음에 자가진단을 많이 손을 대시기는 하지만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진중하게 평가를 받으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왜냐면은 치매 진단이라는 것은 엄중한 진단입니다. 여러분들이 운전하신 분이라면은 치매 때문에 운전면허를 뺏길 수가 있고요. 은행을 사용하시는 데서도 결정을 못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시기 때문에 간단하게 자가진단으로 해서 아, 내가 치매인가 라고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꼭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평가를 받으셔야 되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케이스처럼 83세 어머니가 우울증과 통증과 수면 부족으로 인해서 치매처럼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치매를 진단을 하시고 관리를 하시는 선생님들이시면은 지금처럼 처음부터 서둘러서 검사를 하지 않으실 거고요. 그러니 꼭 의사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검사를 꼭 미리미리 받으시길 권장합니다.